저희가 몇 차례 진행을 했던 사안입니다. 몇 차례 진행했던 사안이고요. 오늘 사실 그 올해 거의 연말이 돼서 저희가 빨리 정리를 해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다시 인권위원회 앞으로 왔습니다. 저는 어, 장애의 벽을 허무는 사람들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철환입니다. 한국수어언어법이 한국수어언어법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간당간당하게 해를 넘기지 않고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월 삼일 그 공포가 되고 이월 삼일부터 한국수어언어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그러고 보면 올해가 한국수어언어법이 시행된 삼 년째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 초에 사실 한국수어언어법 개정 삼 년을 맞아서 한국수어언어법이 제대로 이 사회에 어, 적용이 되고 있나 점검을 좀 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공공기관에서부터 한국수어언어법에 대한 이행에 대해 이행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차별 진정을 하러 왔습니다. 진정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여는 발언을 우리 어, 김주현 대표님께서.
네, 안녕하십니까. 김주현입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단체의 올 한해 목표 가운데 하나는 한국 수어를 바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올 봄부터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여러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청와대를 비롯한 정부 부처의 기자회견에 수어 통역사를 세우는 것입니다. 청와대에 민원도 넣었었고 인권위원회에 차별 진정도 했었습니다. 정부에도 민원을 넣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왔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추혜선 의원이 국회에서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이 모여 현재 국회나 정부가 수어 통역사 배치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국회와 정부 역시도 미온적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차별받는 청각장애인들의 의견을 모아 다시 국가인권위에 차별을 진정합니다. 이 차별 진정을 통해 올해가 가기 전에 청와대의 답변을 꼭 받아내고자 합니다. 정부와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통해 청각장애인들의 알 권리와 안전할 권리, 그리고 수어의 가치를 높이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차별 진정에 같이 해주시는 단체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한국수어가 보편적인 언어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오늘 진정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문태진 우리 서울 농안협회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농안협회 이사 이름은 문태진입니다. 한국수어법이 제정된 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하지만 수어, 수어가 언어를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나 정부, 산하기관, 모든 단체가 우리에게 참정권을 주지 않습니다. 국민이 국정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박탈된 참정권과 시민의 권리를 얻기 위해 이 자리에 저는 왔습니다. 그때 브리핑 기자회견할 때 수어통역사를 옆에 두고 수어통역을 해주시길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와대는 수어통역사를 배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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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청와대는 수어통역사를 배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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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청와대 국회를 비롯해서 정부 부처 기자회견에 수어통역사 없는 문제로 제가 차별진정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꼭 수어통역사를 배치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청각장애인들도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서 헌법과 한국수어언어법이 보장되는 그런 알 권리, 알 권리를 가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지발을 한번 예, 들어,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을 때 가장 강조했던 건 사회적인 차별의 해소였습니다. 그렇기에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우선시하겠다라는 게 문재인 정부의 어, 정신이었고 방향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돌이켜보면 그것이 공허한 말뿐임을 느끼게 됩니다. 듣지 못한다는 이유로, 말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알 권리에서 배제되고 있습니다. 수어법이 제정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법으로 제정만 되었을 뿐 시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사문법이 된 것입니다. 유엔 권리협약에 보면 장애란 그 이유만으로 어느 누구도 차별받지 아니하여야 된다는 것, 것이 유엔 권리협약의 권고사항 가장 큰 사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부는 그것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듣지 못한다는 이유로, 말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알 권리에서 배제된 농아인들의, 청각장애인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기자회견 때 수어 통역사를 배치해 주십시오. 그 모범을 청와대에서부터 먼저 보여주십시오. 국회에서 해라, 언론에서 해라 얘기할 게 아니라 청와대에서부터 먼저 보내보였을 때 그것은 다른 국회에서나 다른 정부 부처 또 민간단체에서도 그 모습을 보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수어법은 그냥 형식상의 법이 아닙니다. 청각장애인들의 알 권리를 위한 소중한 법입니다. 이제는 그걸 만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실천할 때입니다. 청와대는 기자회견장에 수어통역사를 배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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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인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권리, 권리에 기반을 둔 장애인 복지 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아직도 미흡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이유로 저도 같이 좀 한번 구호해야겠네요. 그죠? 청와대가 모범을 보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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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사월달 강원도 산불 났을 때 사실 이 자리에 와서 저희가 어, 산불에 있어서 케이비에스 재난방송도 그렇지만 행정안전부가 장애인 관련된 그 안전대책을 세워라 라고 요구하고 일정 부분 보완했지만 행정안전부에서 재난안전 관련된 브리핑이나 기자회견 할 때는 아직 수어통역사가 아직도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행정안전부에 재난안전 관련된 기자회견이나 브리핑할 때 수어통역사를 배치해라, 아, 이런 내용으로 진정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우리 구철영 우리 진정을 하는 분입니다. 이에 청각장애인들 알 권리를 위해서 장애인의 복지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부처는 의무적으로 브리핑 등에 수어통역사를 꼭 배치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강력히 저희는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행정안전부입니다. 재난안전과 관련된 상황인데요. 행정부, 안전부는 재난안전 관련된 정부 브리핑 중에 반드시 수어통역사를 배치해서 재난안전부, 재난안전 관련 통역과 영상 정보에 수어통역사를 삽입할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끝내고 저희가 몇 분이 들어가서 진정서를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